신이치와 란의 팬분들이 오셔서 웨딩 커플을 만나보세요. 명탐정 코난에서 신이치와 란은 어린 시절부터 절친한 친구였으며 두 캐릭터의 어머니도 매우 가깝습니다. 따라서 두 사람은 어렸을 때부터 젊은 부부로 여겨졌다. 어린 시절을 지나면서 그들의 우정은 점차 우정을 넘어섰다. 그러면서 더 많은 난관도 생겼다. 검은 조직으로부터 작은 알약을 받은 신이치는 초등학생 코난 밑에 숨어야 했다. 신이치는 매일 란과 동행하지만 여자친구가 항상 그를 갈망하고 갈망하지만 진실을 밝히지 못하는 장면을 목격하면서 그는 천 배는 더 고통받는다. 장거리 연애에도 불구하고 란은 여전히 신이치가 자신에게 돌아오고 이전처럼 행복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부부관계에는 우여곡절이 많았다. 특히 하이바라의 모습. 그러나 많은 팬들의 눈에는 신이치나 코난과 모리란이 타고난 커플이다. 명탐정 코난에 이어 많은 독자들이 명탐정 코난 속 란과 신이치의 러브스토리가 어디로 갈지 관심을 모을 것이다. 네, 작가 아오야마 고쇼 에이오야마 가스오도 이 커플의 결말에 대해 조금 밝혔습니다. 저자는 란이 신이치와 해피엔딩을 할 것이며 다른 캐릭터들도 대부분 해피엔딩을 받을 것이라고 주장한다.